예, 검찰청법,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안 이른바 검수완박 법안이 국회 본회의 통과를 앞두고 있죠. 여야 합의가 이루어진가 했습니다만 안팎의 반대 여론에 국민의힘이 입장을 선회하면서 논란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법률 개정안이 범죄 피해자들, 그러니까 그 사회적 약자와 서민들의 권리를 침해할 수 있다는 문제를 계속 지적하고 있는 장애인권법센터의 김예원 변호사, 그리고 국회 법사위 소속이시죠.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김영배 의원과 함께 주요 쟁점 또 지금까지 논의된 사항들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김예원 변호사는 CBS 광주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변호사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민주당 김영배 의원도 전화를 연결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영배입니다.
예, 김예원 변호사님과 또 의원님 함께 인사 나눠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예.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진중권 작가님과 김성회 소장님도 함께 토론에 또 추가 질문 등으로 참여해 주시겠습니다. 자, 먼저 검찰청법 일부 개정 법률안 그리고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안 법률안, 자, 법사위 통과까지 참 논란이 많았는데요. 자, 큰 틀에서 입법 취지랄까요? 그리고 최종 확정된 법안 주요 내용 짚어볼 텐데, 자, 국민들에게 이 법이 왜 필요합니까? 김영배 의원님?
네, 우리 형사사법체계가 그동안 국민들께 인권을 보호하고 또 이제 국민적 삶을 지키는 그런 이제 중요한 체계로 작용을 했는데요. 문제가 검찰이 과도하게 권한을 좀 집중해서 가지고 있으면서 오히려 권한을 남용한다든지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기보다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킨다. 그리고 그랜저 검사다 무슨 이렇게 해서 굉장히 무리를 많이 일으켜왔던 그런 검찰 권력에 대해서 좀 견제와 균형이 필요하겠다 이런 취지를 포함해서 그동안 오랜 숙원 사업 중에 하나가 권력기관의 개혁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선진적인 그런 형사사법 체계의 핵심으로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를 하고 그리고 전문 수사기관을 설립을 해서 수사의 전문성을 기하는 동시에 검찰은 이런 피의자나 우리 피해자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기소전담기관으로 거듭나는 방향성을 가지고 역할 분담을 확실하게 하는 그런 이제 로드맵을 합의했다는 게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예.
그런데 아무래도 더불어민주당이 발의했던 원안보다는 국회의장께서 중재를 하시면서 여야 의총을 통해서 통과되고 그리고 양당 원내대표가 다 국회의장과 세 분이 사인을 한 중재안이 만들어졌는데요.
예.
그 핵심 내용은 이제 검찰이 직접 수사를 하는 범위를 6대 범죄에서 2대 범죄로 줄이고, 그리고 한국형 FBI라고 하는 그런 이제 수사 전담기관을 설립해서 1년 반 안에 수사를 전담시키는 쪽으로, 그래서 검찰은 기소기관으로, 수사는 한국형 FBI에서 이렇게 하고, 일상적인 이제 수사와 기소의 분리 이 작업을 지금부터 진행한다는 데 큰 틀에 의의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 안이 제대로 그 최종 법안으로 올려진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 1년 6개월에 없어지고 어떠한 그 말씀하신 그 부분이 그 중재안이 그대로 유지되지 않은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의원님?
지금 이제 중재안의 핵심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예.
하나는 이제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는 6대 범죄 중에 2개 범죄를 남겨두고 나머지는 이제 경찰에 넘기고, 그리고 나머지 남아있는 2개까지도 한국형 FBI라고 하는 이제 수사 전담 기관이 만들어질 1년 반 후죠.
예. 네. 예.
까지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법을 만들고 기관을 만든 다음에 완전 이관시키겠다라고 하는 로드맵이었는데요. 법안에는 다 반영이 됐습니다. 다만 이제 중재안 중에 이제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는 범위 중에 이 경찰에서 검찰로 송치를 한, 즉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한 사건의 경우에 검찰이 추가 범죄를 인지했을 경우에 추가로 수사를 보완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여지를 확보해주는 그 부분을 조금 추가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야당이 우려를 제기했던 부분 대부분 수용해서 법안이 지금 마지막으로 수정안이 현재 본회의에 상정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완 수사할 수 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바뀌면 서민들의 삶은 뭐가 좋아지는 겁니까?
네, 이제 권력기관은 역시 견제와 균형이 아주 중요한데요.
예.
경찰이 수사를 제대로 못할 경우에 그 수사 내용에 대해서 검찰이 보완적으로 수사를 하고, 또 문제가 있을 경우는 재조사, 재수사도 요구할 수 있고요.
예. 예.
검찰은 경찰이 수사해온 내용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기소를 전담을 하면서 공소를 유지해 나가기 때문에 치우침이 없이 수사기관과 이 기소기관 간에 균형을 좀 잡아서 오히려 엉뚱한 피해를 보는 사람이 없도록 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예.
그다음에 여죄, 추가죄가 있는데도 밝히지 못하는 이런 어떤 내부적인 통제 장치가 없는 수사권, 이런 걸 민주적으로 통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훨씬 더 좀 균형 잡힌 수사 체계다, 선진적 수사 체계로 좀 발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주요 내용을 김영배 의원님이 정리를 해주셨고요. 자, 김예원 변호사님 질문해 주실까요?
제가 이걸 이렇게 듣다 보니까 마음이 답답해지는 게 왜 이게 대화가 안 되는지 좀 알 것 같아요. 지금 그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수사기소 분리라는 것이 지금 되게 광고 문구처럼 쓰여져 있는데 거기서 말하는 수사라는 것을 면밀히 들여다보지 않고 그냥 건드렸을 경우에 국민들이 당하는 심대한 피해를 너무 외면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검찰이 하고 있는 수사는 크게 보면 두 개입니다. 1번, 검찰이 직접 수사하는 거. 이건 문제가 많았죠. 왜냐하면은 누구 이렇게 미운 놈 찝어서 괴롭히고 이런 걸로 쓸 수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없애야 된다. 이 부분에 국민적 합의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런데 2번, 다른 수사기관에서 한 어떤 수사를 받아서 그거에 대한 보완, 보강 수사를 하고 수사를 통제하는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 검찰 제도의 태생 이유거든요.
예.
이게 수사 통제의 효과성도 높고 사회에 기여하는 바도 컸습니다.
예.
이게 바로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검찰 정상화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2번이 잘 되는 것이. 그런데 지금 나오는 이 법안을 보면 20대 국회에서도 이 1번 부분을 없애고 2번에 검찰이 집중하게 하자라고 했던 게 수사권 조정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2021년에 수사권 조정이 되고 나서 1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대로 평가조차 하지 않은 채 급하게 1번 다 없애고 2번도 사실상 무력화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1번, 2번의 이 수사 범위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
그래서 사실 1번 보고 놀란 가슴으로 2번까지 초토화시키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수사기소 분리라고 계속 얘기하시는데 대체 어느 나라에서 수사와 기소를 완전히 분리하고 있는지 좀 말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법체계가 같은 나라가 독일, 프랑스, 일본 모두 검사가 직접 수사권을 가지고 있고요. 다만 그 직접 수사권을 행사할 필요가 없는 정도로 검경의 좋은 협력 체계를 꾸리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범죄자들이 경찰이건 검찰이건 다 무서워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그게 선진적인 시스템이에요.
예.
자꾸 글로벌 스탠다드라고 하면서 예를 드는 미국과 영국 같은 경우도 검찰이 수사권 가지고 있거든요. 계속 검찰은 수사를 하지도 않고 기소만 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저도 검찰이 수사권 기소권 다 가지고 있으면서 칼 휘두르고 권력에 빌붙고 하는 거 용서 안 됩니다. 애초에 수사기소 분리론이 나온 이유는 1번 부분에 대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지 수사통제와 보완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는 방식은 결코 서민 민생에 도움이 되지 못한다.
알겠습니다. 예. 자, 김영배 의원님.
그 김예원 변호사님이 조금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1번 직접 수사권을 축소하는 것은 세계적 추세고 선진 체계가 맞다는 걸 인정을 하셨으니까요. 그거는 좋고요. 두 번째, 보완 수사를 전면 금지하는 것처럼 지금 말씀하시는데요.
예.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없고요. 현재 상정되어 있는 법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찰에서 수사를 해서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한 경우에 합리적이고 직접 관련성이 있는 경우에 검찰이 이제 보완 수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에서 수사가 미진했다는 경우는 검찰이 충분히 보완 수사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만 별건을 금지하기 위해서 별건이 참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거든요. 권한 남용이 심했고요. 그래서 그 경우에 이제 검사가 송치를 요구해서 경찰에서 송치를 받은 경우에는 동일성의 원칙을 벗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규정을 했기 때문에 아까 김예원 변호사님께서 검찰이 수사권을 가지지 않는 것이 수사기소 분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보완적으로 공소 제기와 유지에 필요한 보완 수사는 얼마든지 할 수 있도록 형사소송법과 검찰청법에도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김예원 변호사님. 예.
지금 말씀하신 내용 당연히 잘 알고 있고요. 법안이 어떻게 바뀌는지 시시각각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동일성이라는 개념인데요. 동일성은 일반적으로 그게 어떻게 표현되건 간에 공소사실의 동일성으로 이해됩니다. 공판 단계 이후에 쓰는 개념이에요. 수사 단계에서 쓰는 말 자체가 아니죠. 그런데 지금 말씀하실 때 관련성이라는 말을 쓰셨는데 그 관련성은 수사 단계에서 쓰는 말이 맞아요. 그러면 이게 문구가 동일성에서 관련성으로 바뀌어서 본회의에서 수정 상정이 되는 것인지는 좀 의문이긴 한데요. 어쨌건
바뀌어서 상정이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수사는 실질적 진실을 발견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이 그 관련성의 범위 내라고 하는 이 제약을 2019년 패스트트랙 통과하는 수사권 조정에서는 왜 가하지 않으셨나요? 보완수사에서 이 관련성 내지는 지금 동일성으로 표현되어 있는 그 부분이 벗어나서 문제가 되었던 사례를 드실 수 있는 것인지 오로지
그러니까 동일성은 이제 검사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검사가 경찰에 송치를 요구했을 경우에는 동일성의 원칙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예.
그 이유는 뭐냐면 검사가 마음을 먹고 직권남용에 가까운 어떤 이제 권한 남용을 할 경우에 별건 수사를 하고 막 이런 부작용들이 그동안 많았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그런 것이고요.
의원님 그러면 이 질문을
일반적으로 경찰이 수사한 모든 건에 대해서는 이 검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사건의 동일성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관련성이 있는 경우에는 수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무슨 이제 아까 우리 김예원 변호사님이 걱정하시듯이 이 사건을 수사하다가 발견되는 다른 사건들에 대해서 수사를 못한다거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질문이 있습니다. 이의신청 사건은 어떻게 되나요? 이의신청 사건도 동일성의 범위 내에서 하나요?
이 신청 사건의 경우는 이제 고소 사건과 고발 사건 말씀하시는 것이죠.
경찰 수사에 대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예.
아니요. 불송치 결정이 내렸을 때 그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을 한 경우에 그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신청이 있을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검찰이 기록 송부하고 재수사 요청권이 있습니다.
아니요, 그 두 개는 달라요. 이의 신청이 됐을 경우에 지금 말씀하신 거는 90일 이내에 기록 송부하는 제도를 말씀하시는 거고,
그리고 보완 수사를 당연히 할 수 있고 불이행 시에는 직무배제, 그러니까 경찰에 대해서 이 경찰은 검찰에게 검찰이 보완 수사를 요구하고 시정 조치도 요구하고 했는데도 도대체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 경찰에 대해서 직무배제 징계 요구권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검찰이 사실상 수사 지휘를 하는 셈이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불송치 사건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90일에 기록을 송부해달라. 이거 재수사를 하라. 이렇게 할 이 요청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사 이후 단계에 있어서도 충분히 사법적 통제를 이 시스템화 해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보세요. 지금 이게 뭐가 문제라는 거냐면 법사위에 지금 위원으로 계신 의원님도 이 두 제도를 구별을 못하고 계시잖아요. 1번 이의신청 제도는 고발인이나 고소인이나 피해자나 어떤 사건 관계인이 경찰의 불송치 결정에 대해서 이의 신청서를 따로 경찰서에 내서 그 사건은 검찰로 송치되는 제도이고요. 지금 말씀하는 90일 이내에 기록 송부에서 보는 제도는 별도의 제도예요. 그거는 불송치 결정에 대한
그러니까 제가 아까 여쭤봤잖아요. 고소인의 경우를 말씀하시냐고 여쭤봤는데, 그러니까 이 신청을 하는 분이 이제 고소인과 고발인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고소인의 경우는 보통 피해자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있는 경우는 당연히 당사자 혹은 법률 대리인이 이 신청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경우는 당연히 고소인은 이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예.
동일성이요. 그 부분에도 동일성을 요구하시냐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의 신청이 된 사건의 경우에는 경찰의 수사가 뭔가 부족하다라는 것 때문에 이의 신청을 하는 것인데 지금 국회에 올라온 안은 동일성이라는 제약을 이 이의 신청 사건에 불필요하게 가해서 딱 그 부분까지만 볼 수 있게 막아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질문 드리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이의 신청된 사건 때문에 검찰에 송치되는 사건까지도 지금 말씀하시는 동일성 지금 그거를 유지하고 계시냐고 지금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사실은 제가 이제 법조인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별건의 경우는 이런 경우는 별건의 경우는 경찰에게 수사를 지시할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별건으로 인지되는 경우는 그렇게 처리를 하는 것이고요. 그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경우에도 보완 수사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알겠습니다. 예, 그 김 변호사님께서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사건을 좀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주시면 우리 김영배 의원님이 더 답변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건을 예를 들으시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사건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루트로 이게 그 검경이 사실은 2020년까지는 아주 간명한 시스템으로 운영이 됐잖아요.
예.
경찰에서 1차적으로 이제 수사 착 치고 나가서 뭔가 하고 그거를 검찰에 송치 의견을 뭐 무혐의로 보내든 혐의 있음으로 보내든 일단 전건을 송치하면 검찰에서 그 내용을 보고 기소든 불기소든 결정하는 뭔가 간명한 시스템인데 2019년에 패스트트랙으로 통과시킨 그 1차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제도가 지금 굉장히 어렵게 바뀌지 않았습니까?
예. 네. 네.
어떤 사건은 이의 신청을 해가지고 강제로 멱살 잡고 검찰에 끌어갈 수 있는 제도를 만들었고, 두 번째로 지금 그렇게 이의 신청조차 할 수 없는, 뭐 그게 무슨 뜻인지도 몰라서 사실 불송치가 뭔지도 모르고 이런 분들은 그냥 그 사건을 기록만 90일 동안 보도록 송치를, 그러니까 기록을 송부하죠. 송치도 아니고 이게 말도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법률가들도 되게 헷갈려 하거든요.
예. 예.
그 제도들이 만들어진 이유가 애초에 검찰에서 작동했던 수사지휘가 한순간에 날아가니까 이거에 대한 통제나 보완이 최소한 있어야 되지 않냐는 차원에서 마련된 것입니다.
예.
지금 아까 전에
근데 아까 김예원 변호사님이 이제 선진사법 체계는 수사기관 간의 협력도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수사지휘권의 이 부활이라는 말은 검찰과 경찰이 상하관계가 된다는 뜻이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지난번 1차 이 검경 수사권 조정을 포함해서 권력기관 개혁을 할 때 합의사항이 대등한 협력관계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형사소송법과 검찰청법의 핵심적인 정신 중에 하나가 바로 수사기관 간의 견제와 균형 그리고 협력관계로 대등하게 본다라고 하는 걸 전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만 검찰이 이 영장 청구권을 가지고 있고 기소 공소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본적인 아까 경찰에 대한 민주적 통제 장치는 군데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뭐 징계 요구권도 있고 재수사도 요구할 수 있고 다 보완 수사까지 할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요.
예.
수사 전체 총량에는 문제가 없다. 이제 그 말씀을 분명하게 다시 드립니다.
제가 이걸 10년을 했습니다. 의원님. 제가 10년이라면 짧으면 짧을 수 있는데요. 그 10년 동안 피해자 지원만 했어요. 그런데 지금 그러니까 이게 말꼬를 잡으려는 게 아니고 수사 지휘는 상하관계고 수사 통제는 그럼 협력관계다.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말장난인 것 같고요. 수사 지휘라는 말을 그 말이 기분이 나빠서 수사 통제라는 말로 바꾼 것은 민주당입니다. 애초에 20대 국회 때 수사 지휘란 말 없애고 수사 통제라는 말로 바꾸셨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수사 지휘라는 말을 쓰지도 않았고 수사 통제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충분히 보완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징계 요구도 할 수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예.
정확한 표현은 시정조치 요구입니다. 징계 요구라고 명시 표현하기보다는 시정조치 요구가 더 적합한 표현인데요.
예.
문제는 시정조치를 징계 요구를 하면 그 징계를 누가 내립니까?
시정조치하고 징계 요구는 다릅니다. 예.
징계는 경찰에서 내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제대로 된 통제가 작동을 하려면 어쨌든 통제라는 개념이요. 어디 이렇게 기죽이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내용을 들여다보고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확인해보고 그 결과를 고칠 수 있는 합리적인 절차와 방법을 말하는 것이 통제거든요. 그런데 그냥 뭐 징계해라, 나중에 뭐 문제 생기면 다른 수사관이랑 교체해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사실 제대로 된 협력관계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서로 감정 상하고 더 싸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데 오히려 이런 방법보다는 지금 독일이나 미국도 다 마찬가지인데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냐면 경찰에서 1차 수사를 잘했을 때 그 성과가 기소나 또 영장이나 구속이나 중범죄로 계속 연결이 되잖아요. 그럼 그 성과를 다 검경이 다 나눠 갖는 구조로, 예, 충분히 그걸로 어드밴티지를 받는 구조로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누구 말 안 들으면 뭐 징계해라, 뭐 다른 사람으로 옮겨라 이런 방식이 아니고요.
네, 김영배 의원님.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이제 미국이나 독일처럼 그렇게 대등한 협력 관계로 구축되어 있지 못하다 보니까 권력적인 상하 관계로 사실상 수직적 관계를 유지해 왔지 않습니까? 특히 기소권과 수사권과 영장 청구권 등까지 독점하고 있는 검찰의 막강한 권한 때문에 그동안 이제 사실상 상하 관계가 유지가 되어 오다 보니까 이제 수사권을 어느 정도 경찰에 주고 1차 수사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검찰이 공소유지, 그러니까 기소를 전담해 나가는 방향으로 가면서 보완 수사권을 가지고 여러 장치들을 통해서 이 결국 중요한 것은 국민의 인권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 범죄자는 잡고 국민은 지키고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등한 협력 관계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선은 분립하고 또 견제하도록 하는 그런 수단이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불가피하고요.
예. 네.
다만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장 중심으로 합의를 본 첫 번째 조항 자체가 보면은 수사와 기소는 분리하는 방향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직접 수사권 한시적이고 직접 수사의 경우에도 수사와 기소 검사는 분리한다 이런 식으로 방향성과 원칙을 좀 첫 번째 합의해서 두었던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김예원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선진사법 그런 체계를 우리가 나아가는 방향은 똑같고요. 다만 이제 아까 이제 혹시라도 우려되는 그런 이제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함께 논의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네, 지금 계속 추상적인 얘기가 겉돌고 있어서 그럼 제가 직접적으로 안에 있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변호사님.
이의신청권자 중에 고발인을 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까 제가 그걸 여쭤본 겁니다. 예, 이의 신청 관련해서.
그러니까 고발인이 이 신청 재개를 제대로 할 수 없게 되는 문제에 대한 질문이세요.
예, 예.
네.
네, 지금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서 전국에 있는 모든 시도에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이라는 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장애인 학대 사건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조사를 할 수 있고 이게 출동해서 그런 걸 확인하거든요. 확인은 한 결과 뭔가 범죄가 있다라고 보여질 경우에는 그거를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에. 그리고 내부 제보자 사건이나 공익적 성격인 사건들, 뭐 환경오염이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 아니면 피해자가 불분명한 여러 성착취자 사건들 이런 것들은 시민단체나 관련 기관들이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국가기관에서는 전속고발권을 가지고 있고요. 인권위도 가지고 있고 공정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고발에 대한 이의 신청을 못한다는 게 어떤 여파를 가져옵니까? 사실 고발인만 있는 사건은요. 그 사건이 불송치 결정됐을 때는 그냥 그게 대법원 확정 판결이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이걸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자기 얘기 못하고 자기 목소리 못 내는 피해자는 어떻게 그것을 불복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제가 지금 계속 검경 수사 뭐 이렇게 상명하복 그리고 협력 이런 얘기 계속 하시기 때문에 직접 이걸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 질문에 대해서 의원님 제대로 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대로요. 고소의 경우와 고발의 경우가 있는데, 고소의 경우는 이제 피해자가 있는 경우, 피해자가 본인이 직접 하거나 아니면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이제 고소를 하게 되는데, 그때는 이의신청권을 두어서 검찰로 이의신청을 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발의 경우는 이게 이제 우리나라 고발 건수가 워낙 많은데다가 이게 아주 남용되는 사실 문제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아까 피해자가 명백하게 있는 경우는 피해자와 피해자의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충분히 이의 제기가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네네 고발의 경우는 이번에 이 이의 신청 부분에서는 뺀 것입니다.
예. 고소의 경우는
예.
제가 <laughs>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돼요. 지금 말씀하신 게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데 고발이 그렇게 많으면 이거는 불기소로 처리하면 될 문제지 아예 고발인에 대해서 이의신청 자체를 막을 문제는 아닙니다. 지금 답변 주신 문제 중에 지금 제가 이제 상황이 파악이 되는데 고소인은 이의신청하세요. 대리인 쓰던지 본인이 시간 쓰고 돈 쓰던지 해서 이의신청하시고 고발인 같은 경우는 딱히 피해자가 특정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기록만 검찰이 송부받아서 90일 이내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 후드려 파가지고 거기 중에 뭔가 문제가 있으면 거기서 막 재수사 요구하고 이래서 해결될 수 있지 않냐라는 지금 말씀이신데 두 번째 기록 송부로 인한 그 재수사 요청 같은 경우는 사문화되어 있는 조직이고요. 제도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고발건이 남용된다고 했잖아요.
예.
거기다가 플러스 이의 신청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고발건이 남용되는 문제와 이의 신청을 별도로 하는 문제는 다른데요. 이의 신청은 남용된 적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2021년에 5.6%밖에 이의 신청 못했다니까요.
예.
자, 김영배 의원 짧게 반론하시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지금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검찰이 보완 수사를 통해서 피해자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데에는 절대 문제가 없도록 지금 설계를 했고요.
알겠습니다. 예.
다만 이제 고발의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의 경우에 이 이의신청 제도가 아니다 하더라도 충분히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검찰과 경찰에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예, 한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좀 다 돼서요. 다음에 좀 스튜디오에 두 분을 직접 모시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네.
장애인 인권센터의 김예원 변호사님 그리고 민주당 김영배 의원 두 분 고맙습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CBS 라디오 한판승부 함께하고 계시고요. 네, 1부에서 검수완박 법안 토론했죠. 김예원 변호사와 그리고 민주당 김영배 의원과 함께 양자 토론을 했었는데요. 예, 토론 관전평 듣고 브리핑 이어가겠습니다. 진 작가님부터 주실까요?
예, 민주당의 문제가 여실히 드러난 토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김예원 변호사가 했던 질문에 결국 답을 못했지 않습니까? 일단은 그것은 뭐냐면 현장 사정을 전혀 모른다라는 얘기고, 예를 들어서 그 고발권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근데 고발, 고소, 고발인데, 고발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개는 어떤 거냐면 자기 목소리를 못 내는 또 장애인들이라든지 쉽게 말하면 지적 장애를 가졌거나 아니면은 뭐 그 밖에 사회적으로 지식 정보가 부족하거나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죠.
고소와 고발. 예. 예.
그 다음에 스스로 고소하기 뭐한 내부 고발자들도 있고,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 불특정 다수가 피해인 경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의 신청을 못하게 됐단 말이죠.
제3자가 그래서 해줄 수 있는. 그렇죠. 예.
그럼 사건이 묻힌다는 얘기는 공익에 대한 굉장한 큰 침해가 될 거고요.
예.
두 번째로는 그 고소에 관해서도 뭔 얘기를 하냐면 자꾸 법률 대리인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것이 왜 필요하냐면은 옛날에는 그 초보적인 어떤 사법적인 검토 같은 것들을 검사가 해줬는데 이걸 못하게 되니까 니들 변호사 사란 얘기예요.
예.
그럼 결국은 뭐냐, 이게 또 돈이 들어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서민들에 대해서는 엄청난 피해가 벌어지는 거고, 왜 이렇게 됐느냐? 그건 애초에 이 법안 자체가 서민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파워 엘리트들을 구하기 위해서, 민주당 파워 엘리트들을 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문제가 됐던 동일성 문제, 그것도 결국은 한명숙 별건 수사 있지 않습니까? 십몇 년 전에. 그것에 대한 원한으로 지금 이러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문재인 대통령이 검경 수사권 조정 끝나고 그다음에 공수처 설치 끝났을 때 뭐라 그랬습니까? 검찰개혁은 완수됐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아직 완수가 안 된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됐느냐? 그때 검수완박이라는 얘기는 조금 시간이 더 있다가 이른바 처럼회라든 처럼회 그 소속의 그 강경 민주당 의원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만 얘기하고 있었고 민주당 주류는 따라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몽땅 다 따라갔단 말이죠. 저는 이건 철저하게 정치적이라고 봐요. 쉽게 말하면 정권이 넘어갔죠. 지지자들이 완전 실망했죠. 그들에게 상징적인 승리라도 안기 위해서는 이런 거라도 필요하다라고 무지막지하게 지금 몰아붙이는 거. 이게 지금 이번 토론을 통해서 여실히 드러났다고 봅니다.
김성회 소장님.
예, 고발 같은 경우에 이제 두 종류의 고발이 있죠. 그 남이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대신 해주는 고발과 언론의 보도를 보고 고발 전문 업체들이 하는 고발이 있는데 후자에 대해서 민주당이 집중해서 보면서 전자를 놓쳤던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한 수정이 있어야 되겠고요. 법안 이제 발의돼서 4개월 동안 기간이 있는데 필요한 부분들을 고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이 있어야 될 것 같고 2020년, 21년 그 중대범죄수사청 관련된 그 공청회도 다 연바가 있거든요.
예.
그런 내용들이 좀 집대성돼서 다시 한번 잘 설명되는 절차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법안이 냈던 최종안이 내용이 무엇인지 또 국민들도 잘 이해 못하시는 부분도 있고, 예, 뭐 의원들마저도 헷갈린다 이런 뉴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예를 갖다 왜곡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예,
이런 제도 없어요. 전 세계에. 예.
예, 일단 토론 내용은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